은하단의 이발소는 아주 세련됐는걸?
갑자기 바이럴?
오, 너는 폭주하는 숲에 너 엄청나게 신호님과 영 무서워하는 사람도 있을 정도라고.
네.
맞다. 나 금강단의 캡틴이야.
왕이 아닌 포켓몬까지 찬석이나 주애에게서 들어온 보고는 없다만 유유풀죽음 임홍련습지에서 다투곰을 조사하도록 필요하다면 무력을 사용해도 좋다.
하다하다 유배를 보내네요. 블랙기업 꼬라지 학원. 그래도 가는 길에 불타입을 많이 잡아서 좋다. 멤버로 무스툼니 꼬몽울이 추가했다.
그럼 돌아가게나. 내겐 할 일이 아주 많으니.
아니, 먼 길 왔더니 다시 가라네요.
유유풀주금님 그 실력 제게도 보여주시게. 당신과 싸워보면 왕이 조금이나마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눈치 없는 은행상의 장사치 잘 걸렸다. 화풀이는 이놈한테 하겠다. 우선 버섯 1호기다. 독가스 디핑소스를 뿌려 감칠맛을 내주자. 명상을 써보지만 독은 체력 비례 데미지를 주므로 상관없다. 이걸로 1호기의 역할은 끝이다. 남은 건 2호기, 3호기, 4호기, 5호기에게 맡기자. 베놈 쇼크, 독 걸린 상대에겐 위력이 두 배다. 멤버 꼬라지 봐라. 나중엔 토게키스, 한카리아스 데리고 다니는 거 아니냐? 이 정도인가?
굉장한 실력. 그럼 포켓몬을 건강하게 해드릴게요. 당신이라면 포하님이 도둑 맞았다는 석판을 되찾을 수 있네. 신수유적에 남겨져 있던 들어본 적 없으세요? 우리 은행상에도 가끔 습격을 받아서 곤란. 포하님께서 중요한 석 99세의 몸으로 돌아다니시는 건 힘들 거예요. 그래서 말인데 물론 저도 상회의 상 게다가 유적을 어지럽히다니 개인적으로도 그러고 보니 습지 근처에서 모닥불을 피운 흔적을 본 적이 있는데.
일가족 도적단의 거처다.
뭐야 또 온 게야. 몇 번을 아니 이가 되찾아 그렇게도 다투곰을 진정시키고 싶은 건가? 나 말고 다. 자, 석판 조각을 이리 다. 자, 이제 원래대로 되었구먼. 다투곰은 진흙대지에 있는 걸 좋아하니까 준비가.
드디어 다투곰을 잡을 수 있어요. 곰은 버섯을 좋아하니 곧장 진화시키겠다. 미안해 파라스야. 3호기, 4호기를 해고했다. 지금부터는 무스틈니, 꼬몽울의 차례다. 99살 할머니 주제의 스피드 보소. 순록보다 빠른 게 말이 되냐?
이쪽이다. 유유. 다투곰은 날 내가 공신의 피리로 선율을 연주함.
큰 거 온다.
자, 이제 단 다투곰은 진주다니.
알아서 할게요. 저래 보여도 3단 진화체다. 방심해선 안 된다. 어쩔 수 없지. 비장의 무기를 꺼내자. 광대버섯의 무스시몰로 환각 증세를 일으키자. 그리고 비장의 기술, 베놈 쇼크. 넌 이미 죽어있다.
이제 겨우 다투곰이 얌전. 그건 그렇고 참 이상하구먼.
그걸 이제야 아셨군요.
은하단이 그래 폭주하는 사기서도 보였단 말이. 그런데 다투곰의 몸에 게다가 금강단의 성화라는 아이. 무엇 때문에. 아이고 내 너 공신의 피리를 불어보거라.
야호. 이제 곰도 탈 수 있다.
유유불죽음 큰일이요?
내가 이야기할게. 금강단의 고개 여왕, 드레 성화 녀석, 내게도 숨기고 있었다니.
맙소사 또 일이라니. 그냥 진행하자니 어려워. 친구를 사귀러 갔다. 대낮에 헤드라이트 켜고 다니는 저놈이다. 그런데 버섯 배양이 끝났더라고요. 이건 어쩔 수 없지. 수확의 기쁨을 느낍시다. 와 덩치 차이 보소. 통신교환을 도와주고 킹관 모부기를 받았다. 이제 준비는 끝났다.
폭주한 드레디어에게 드레디어의 냄새를 맡고 진정한의 재료를 모으려다 넘어져서 발을 삐었어요. 축복마을에 갔던 건 공작을 배우러 간 거. 라벤 박사님께 진정한에 대해 드레디어가 좋아하는 먹이를 모아서.
유유풀죽음 성화가 내가 무대의 전장에 옮겨놓을게.
유유풀죽음이 드레디어를 진정시켜 줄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말거라.
이걸 나한테 떠넘기네. 한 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다. 등장 한 번 요란하네. 저놈도 풀타입이지만 당장은 잡을 수 없다. 조만간 잡아보도록 하자. 패턴이 단순하다. 포켓몬을 내지 않고 요술가루로만 잡겠다. 사실 얘들론 못 잡을 것 같다. 예전에 동글동글한 눈이 더 좋다. 저게 뭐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